아, 아, 쿠팡 보셨죠? 와, 정말 이걸 싸가지 없다고 그래야 되나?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로저스인지 디저스인지 하는 그 미국인도 그러고요. 그 뭐 재걸인지 뭐, 어? 먼 거린지 그 쿠팡 부사장이라는 사람도 그렇고요. 로저스가 안하무인이었다면 이재걸은 사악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순진하게 잘 모르는 것 같은 표정을 지으면서 교묘하게 책임을 회피하려는 아주 역겨운 짓을 했습니다. 쿠팡이 숱한 노동자들의 생명을 앗아간 악덕 기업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 악덕 기업 쿠팡, 그 쿠팡을 위해서 온갖 법기술을 쓰고 있잖아요. 법기술을 쓰고 있어요. 정치검사들, 그다음에 이상한 판사들, 이런 자들만 법기술자가 아니라 이렇게 국민들의, 우리 국민의 고혈을 짜는 대기업이나 외국 기업을 위해서 움직이는 이런 변호사들 역시도 법기술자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이재명 대통령도 현재 이 쿠팡의 행위에 무척 분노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재명 대통령도 격노했다는 얘기까지 들려요. 이재명 대통령이 격노했으니까 이번 일 <clears throat> 그냥 끝날 겁니다. 쿠팡 지금까지 아주 싸가지 없이 굴었지만 네, 얼마 못 갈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계속 장사할 수 있는지 두고 봅시다. 자, 로저스인지 디저스인지 이놈 새끼 말이야. 정말 안하무인 아니었습니까? 오죽했으면 매번은 쿠팡 이런 기사가 다 났겠어요. 국민의 분노만 상승했다. 그러면서 계속 한국인들이 허위 정보에 매몰돼서 허위 정보에 속고 있다. 이딴 소리를 계속했어요. 심지어 계속 추궁을 하니까, 국회의원들이 추궁하니까 그만합시다! 어이씨, 누가 지 맘대로 그만하자 그래. 그만하든 말든 우리가 판단할 일이 지들이 판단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쿠팡에 대한 제재 조치는 영업정지, 세무조사, 과징금 요 세 가지인 겁니다. 요 세 가지를 합쳐버리면 쿠팡에 대한 영업 어, 타격이 적지 않을 거예요. 하나만 하면은 효과가 적을 수 있는데 세 개를 다 때리겠다는 거야. 세 개 다 맞을만 하지. 정말 싸가지 없지 않습니까? 이런 새끼들한테는 영업정지 하나만 가지고는 절대 안 되죠. 몰아서 확 몰아서 때려야지.